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이스연구소입니다. 어, 오늘 저희가 그 초이스연구소 오프라인 구장을 초이스연구소 오프라인 구장을 저희가 오픈을 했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촬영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아직 저희가 어, 완벽하게 세팅이 안 돼서 홍보 영상을 아직 안 만들었는데 홍보 영상을 만들게 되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 구장 첫 촬영인데 어,
초이스 연구소 일 호점입니다. 일 호점.
본점 <laughs> 이월 달에 인천점도 오픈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나사지를 이제 새로 갈았잖아요. 그럼 뭐가 잘 되죠?
바운딩이 잘 되죠.
<laughs> 그렇죠. 바운딩이 잘 되죠.
네.
바운딩 잘 되는 기념으로, 그러면 오늘은 그 바운딩이 왜 형성이 되고 바운딩이랑 회전의 상관관계가 어떤지 오늘은 바운딩의 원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만 해도 신납니다.
네. 자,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네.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이거는 이제 전에 우리가 했었던 공이에요. 그죠? 앞으로 그때 이렇게 빗각일 때는 바운딩을 회전을 어디다 붙였죠?
정회전이요.
그렇죠. 정회전이죠. 자, 그러면 정회전만 되는지 다른 것도 되는지, 자, 정회전을 먼저 한번 쳐보세요. 자, 지금은 자, 열한 시에 쳤더니 들어갔죠, 지금. 그렇죠? 자, 네, 됐어요.
된 거죠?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정회전은 바운딩이 좀 멀리서 일어났죠, 그죠?
무슬퍼.
자, 자, 그러면 정회전만 되는지, 자, 이번에는 회전 반대로 한번 쳐보세요. 좀 전에 한, 그렇죠, 역회전.
역회전 들어갑니까? 역회전?
자, 이번, 네, 나이스. 자, 역회전을 줬더니 지금은 바운딩이 굉장히 좁게 형성됐죠, 그죠? 정회전도 멀리 형성됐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무회전으로 한번 쳐볼게요. 자, 네, 무회전으로 되는지 안 되는지.
무회전.
자, 이번에 바운딩이 한 네 번 정도를 탄 것 같아요, 그죠? 자, 자, 어때요? 회전을 어디다 줘도 지금 다 됐죠?
오.
그죠? 자, 이게 왜 그러냐면,
회전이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는 건 아니고, 자, 많이 이렇게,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빗각이 되면, 이제 역회전을 못 줘요. 튀어나가니까. 이 정도 각도에서는 다 되는데, 결국은 바운딩이라는 거는 전진력 때문에 앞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역회전을 바운딩이 점점 작아지겠죠, 그죠?
그렇죠.
이쪽으로 가려고 힘이 강하니까, 무회전도 좀 나, 역, 정회전 같은 경우는 좀 멀리 형성이 되는 거예요.
네.
결국은 전진력 때문에 이게 바운딩이 쿠션을 튕기는 건데, 이 정도 각도에서는 회전 어디다 줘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자, 다른 부분의 형태를 놓고 바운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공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이제 바운딩 형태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네, 자, 그러면 어때요?
오, 제가 원하는 바운딩.
이거는 정회전을 주면 당연히 되는 거죠. 그죠? 자, 일단 정회전 한번 쳐볼게요. 자, 이런 형태로 바운딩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회전을 내가 반대도 주면 바운딩 될까요, 안 될까요?
글쎄요.
자, 회전을 반대다 줘도 바운딩은 똑같이 돼요. 근데 이제 어떤 문제가 어떻게 생기냐면, 자, 같은 두께의 상단 당점을 치면 바운딩은 돼요. 되는데 여기서 일로 안 가고 이쪽으로 오겠죠, 그죠? 자, 역회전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바운딩 세 번을 탔는데, 자, 저기 맞고 일로 안 오죠, 그죠? 그러니까 바운딩이라는 거는 전진력인 거지 회전이랑 상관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무회전을 치면 어떻게 될까요? 무회전을 치면?
무회전으로 쳐도 될 것 같아요.
무회전을 치면, 자,
바운딩의 진수를 보여주시는데?
자, 무회전을 치면은 어떻게 되냐면, 자, 회전력이 없이 바운딩이 되고 이렇게 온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바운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바운딩을 이게 몇 가지 예시를 놓고 쳐봤는데, 상단 당점이에요. 당점이, 당점이 상단으로 형성이 돼서 밀려오면 공은 밀고 들어가면 똑같아요. 근데 라스트에서 회전 방향에 따라서 방향만 바뀌는 거예요.
음.
근데 아까처럼 일자 내려온 공들은 그 정도 기울기에서는 어떤 회전을 줘도 바운딩을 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운딩을 칠 때 항상 유의하셔야 되는 게 이 회전 방향보다는 당점, 상단을 정확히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것만 명심하시면 바운딩을 조금 더 쉽게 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바운딩을 쳐봤는데, 바운딩 원래 박프로 잘 치잖아요, 지금, 그쵸?
네.
<laughs> 다 성공을 했잖아요. 근데 몰랐죠. 저기서 비껴치기, 그, 네.
그러니까 이 티비, 티비 상관이 없다라는 게 저 솔직히 헷갈릴 때 있거든요.
음.
아, 이게 정회전이었나 역회전이었나 그, 어, 헷갈릴 때 있거든요.
음.
근데 상관이 없네요.
아주 상관없진 않아요.
근데 오히려 예, 역, 역회전이 조금 이제 더 붙어 다니는.
저기서, 저기서, 예. 예, 아니, 저기서 조금 더 이제 각이 더 커지면 역회전으로는 안 돼요.
어, 음,
네. 저 이렇게 거의 지금 한 개 각도 정도에서 딱 놓은 거예요. 모든 <laughs> 회전으로 다 들어갈 수 있는. 예.
음,
저 정도 빗각에서는, 그러니까 뭐냐면 이 바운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회전력보다는 전진력이에요. 전진력.
전진력이죠.
그러니까 어차피 회전을 준다고 해도 우리가 세 시 방향, 두 시 방향이 주지 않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그러면 전진력보다 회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한 시나 열한 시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가는 건데 그 전진력이 많이 붙어있기 때문에 공이 앞으로 밀려가는 현상 때문에 바운딩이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회전 같은 경우에는 라스트에 작용을 하는 거예요. 밀리면서.
음.
아까 짧은 곳에서 바운딩 쳤을 때 움직이는 거 보셨죠? 그죠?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긴 쪽에서는 뭐 저기를 맞은 다음에야 뭐 어딘가로 가겠죠. 근데 어차피 코너에 있는 공이기 때문에 정회전으로 치게 되면은 회전력 때문에 바운딩이 좀 멀리서 생기는 거고, 역회전이 생기게 되면 계속 안쪽으로 전진력하고 회전력도 반대니까 자꾸 밀려 들어가는 현상 때문에 바운딩이 좀 더 이제 좁게 형성이 되면서 이제 테이블을 타고 가는 거죠.
그렇죠.
근데 아까 박프로는 무회전 쳤는데 <laughs> 몇 건지 세지도 못했어요, 내가.
음.
드르르 그야말로 당당당당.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것처럼 회전력보다는.
그래, 그렇게 확률이 높은데 왜 막상 또 시합 때는 이렇게 시도를 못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까 저 정도 각도면은 시합 테이블에서는 옆돌리기는 절대 안 나와요. 그죠?
그렇죠.
예.
예. 옆돌리기가 오히려 더 막 무섭 무섭죠.
그리고 예.
예.
저 멀리 있는 건 코너에 근처에 있는 거 저거 컨트롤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그죠? 근데 그럴 때는 그냥 차라리 그냥 하면 시원하게 바운딩 그냥. 자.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쌤이 보여주신 그 짧은 쪽에서 한 것도 뭔가 그러니까 가는 데는 상관이 없는데 끝에 이제 일적구의 아니 이적구의 위치에 따라서 회전을 역회전 주고 정회전 주고 무회전 주고 하면 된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음. 예. 음. 그렇죠. 바운딩에서는요, 특히 아까 이제 좁은 각에서 가는 바운딩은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근데 그게 첫 번째가 뭐냐면 두께예요, 두께.
음.
두께만 잘 잡으면 바운딩은 자동적으로 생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두께를 찾아갖고 연습하시면, 그 다음에 바운딩은 그 두께의 상단 당점을 치면은 역회전이든 정회전이든 무회전이든 똑같이 바운딩이 돼요. 그 다음에 그렇죠.
상단이 떨어지면 또 안 되죠. 네.
상단 떨어지면 안 돼요. 상단 유지만 해주시면 바운딩이 되고, 라스트에서 쓰리 쿠션을 맞은 다음에 회전량에 따라서 가는 방향이 틀려지는 거였던 거예요. 경우당.
음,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음. 이적구 위치를 잘 확인하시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회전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예, 항상 바운딩에서는 당점이 떨어지지 않게 당점 유지, 그 다음에 정확한 두께, 그리고 큐는 당연히 뭐 아주 롱 팔로우까지도 필요 없어요, 사실은 바운딩은.
근데 이게 세트 테이블이 아닌 경우는 어떻, 어떻습니까?
예. 아니, 똑같아요. 다 그, 그, 그렇게 치면 돼요.
잘 돼요?
잘 되죠. 예.
음.
잘, 잘 하잖아요.
대체적으로 세트 테이블이, 세트 테이블이 아닐 확률이 크니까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이 공을 치는 환경이. 그러니까 음. <laughs>
아, 아까 그것만 유념하시면 돼요. 정확하게 상단 당점을 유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큐가 나가다가 떨어지지 않도록 브릿지도 좀 높여주는 게 좋아요. 나가다 떨어지지 않게. 상단을 겨냥을 하는데 이 상단을 치는, 치다가 잘 안 되는 이유가 이게 위에서 보기 때문에 내가 굉장히 높은 데를 치는 것 같지만 여기서 보면 당점이 상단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좀 더 당점을 극상단 쪽으로 올리시고, 그 다음에 큐 끝이 떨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수평보다 약간 위로 올려치는 느낌으로 공을 치는 게 훨씬 상단 효과가 잘 나요. 예.
두께가 단 쿠션을 맞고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공을 맞고 단 쿠션을 맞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두껍지는 않고,
그 너무 두꺼우면은 또 저렇게 이렇게 빗각에서 가는 바운드 너무 두꺼우면은 그 이게 전진력이 너무 빨리 발생을 해갖고
네. 또 안 타죠. 음.
상쇄가 돼갖고 이상하게 날아가는 거예요.
네. 바운딩이 전혀 안 되고,
예. 조금 빠르게 저쪽 단축으로 진입을 해야지 전진력이 남아갖고 타고 올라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장을 맞지 않을 정도의 두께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빗각은 그렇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짧은 각에서 바운딩을 칠 때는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백보다 약간 이제 미세하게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이제 왼쪽을 맞추는 건데, 거의 백이라 생각하시면, 예.
저는 이상하게 그런 붙어있는 거 바운딩을 칠 때 역회전을 줬을 때가 두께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음, 글쎄요. <laughs> 모르겠는데요.
주관시 그런 문제가 있지 않나 저는 네, 그런 느낌.
<laughs> 예. 사람마다 틀리겠죠? 예.
뭔가 딱 두께가 역회전을 줬을 때는 그러니까 이렇게 뭐지? 이 되돌아오기성으로 바운딩이 되는 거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거는 되게 두껍게 잘 맞추는데 이쪽을 재회전을 줬을 때 꼭 좀 얇게 맞는 경향이, 두께 실수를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럼 짧은 거리에서 커브가 생긴다는 건데, 그죠?
그게 왜?
얇게 맞는다는 거는?
아니요, 두께 자체를 못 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정말 전체 두께를 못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잘 보고 쳐요, 그러면. <laughs>
이쪽으로 치면 뭔가 딱 맞아 떨어지는데 여기를 줬을 때는 뭔가 얇게 맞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음, 연습을 통해서 극복을 해야죠, 그럼.
네, 그래야죠.
<laughs> 예.
진짜 두께 하나만 딱 맞춰놓으면 뭐 저절로 되는 공이니까요.
음, 그럼요. 예.
네, 연습 많이 많이 해보시고, 어, 팔을 곧게, 어, 뻗는 어떤 그런 연습이 될 수도 있어요. 바운딩이라는 게.
그쵸. 예.
네. 요즘 저랑 게임을 치시는 분들은 그거를 보여준다는 <laughs> 느낌인지 몰라도 많이들 초이스를 하시더라고요. 이거 배웠는데? 막 이러면서. 그래도 뭐 성공을 못 하시든 하시든 저는 어쨌든 좀 뿌듯하더라고요. 이제 아, 저희 제 이제 방송을 보고 있고 그런 것들이 보이니까.
음.
근데 또 제가 긴장을 해요. 이게 바운딩성 공 초이스를 해야 되는 그런 공이 나오면, 아니 근데 어, 그, 그러니까 긴장을 하는 거예요.
잘 치잖아요, 게임 중에도. 바운딩. <laughs>
뭔가 또 성공, 왜냐면 방송에서 너무 잘 치니까 <laughs> 어, 당연히 칠 거라고 딱 예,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음. 아, 또 뭐. 음.
그것도 조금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런 거죠. 제가 연습을 많이 많이 해서 언제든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상황을 만들어야겠죠. 네. <laughs> 시합 때도 보여줄 수 있도록 예, 저도 연습 많이 많이 해보겠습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들도 연습 많이 많이 하셔서 이렇게 바운딩은 솔직히 조금 또 이게 상대방 기죽이는데도 좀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쵸. 예. <laughs> 예.
그러니까 네. 열심히 연습해보시고요. 뭐 잘 안 되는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의 보금자리가 드디어 생겼어요. 저희가 너무 지금 막 촬영을 막 이곳저곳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아, 맞아요.
일 년 동안 벌써 한 세 군데를 옮겨 다닌 것 같은데 이제 쭉 여기서 이곳에서 이곳이 이 뒤쪽이 어떻게 변할지 <laughs> 한번 자, 생각해 보시고요.
음.
저희 이 주소로 찾아와 주시면 저희가 원포인트 레슨도 해드리고요. 저랑 게임도 가능하시고 닥터쌤님이랑도 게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놀러도 많이 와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주변 분들에게 카톡 공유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